지난해 435억 원의 국비사업 유치 성과를 보인 무안군이 상습 침수 지역을 대상으로 하는 하수도 정비 사업을 시작으로 지역 발전을 위한 사업들을 본격 진행합니다. 무안관광 홈페이지가 8년 만에 수요자 중심의 맞춤형으로 개편돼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신품종 풋마늘 실증재배 시범 사업이 겨울철 새로운 고소득 작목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무안농업기술센터는 각종 세계시장 개방에 대비하기 위해 위기의 농업 살리기를 위한 다양한 정책들을 추진합니다. 지방행정 포커스에서 만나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트워크 무안입니다. 무안군은 지난해 국비 공모 사업에 모두 435억 원이 선정돼 올해부터 살기 좋은 무안 만들기를 위한 사업들이 진행됩니다. 먼저 군은 하수도 정비 중점 관리에 178억 원을 투입해 상습 침수 피해 지역인 해제면 천장과 몽탄면 사천지구 하수도 정비에 나설 계획입니다. 또 무안읍 농촌중심지 활성화 선도지구 사업과 일로읍 농촌중심지 활성화 사업, 감방산 권역 창조적 마을 만들기 사업 등 살기 좋은 마을 만들기 사업도 진행됩니다. 이 밖에 해상 재난안전 체험교육시설 사업과 힐링푸드 체험관광 인프라 구축 사업, 지역 특화 작목 가시설 재배 단지 조성 사업 등도 추진돼 지역사회 발전의 변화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밀리터리 테마파크, 이른바 군대문화체험관이 올해 상반기에 착공됩니다. 밀리터리 테마파크 조성 사업은 폐교된 몽탄북초에 육해공군 무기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전시장을 비롯해 실내 서바이벌 게임장과 비행 시뮬레이션 체험장, 호국 안보 전시관 등을 조성했습니다. 여기에 호담 항공우주 전시장과 함께 학생들의 체험과 안보 교육의 장으로 활용됩니다. 이를 위해 국비 10억 원 등 총 28억 원을 들여 올해 상반기 공사에 들어가 내년 완공을 목표로 추진됩니다. 무안관광문화 홈페이지가 방문자를 중심으로 8년 만에 전면 개편됐습니다. 새롭게 개편된 무안관광문화 홈페이지는 최근 관광 트렌드에 맞춰 PC형 홈페이지를 비롯해 태블릿, 모바일 등 모든 스마트 기기에서도 쉽고 빠르게 무안의 관광 정보를 접근할 수 있습니다. 특히 새로운 트렌드에 맞는 시각 중심적 디자인과 지도 중심 서비스, 주요 관광지 주변 정보 검색, SNS 연계 기능을 강화하는 등 방문자 중심 편의와 서비스 제공에 중점을 뒀습니다.
이번 개편 사업은 우선 노후화된 콘텐츠를 재구성하고 새로운 트렌드에 맞는 시각 중심적 디자인, 그리고 위치지도 중심 서비스를 바탕으로 주요 관광지 주변 정보 검색과 관광객 스스로 여행 코스를 구성하여 찾아가 볼 수 있는 시스템으로 구축하였습니다.
홈페이지나 SNS를 통해 이용하시는 분들의 의견을 지속적으로 관리하면서 관광객이 보다 편리하게 정보에 접근하고 소통하는 홈페이지가 될 수 있도록 개선해 나갈 것입니다.
무안군 의회가 새해 첫 임시회를 지난 1월 22일부터 6일간의 일정으로 개최했습니다. 이번 임시회에서는 이정훈 의원이 대표 발의한 무안군 의회 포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비롯해 공유재산 관리계획, 환경기본 조례 등이 무안군 재난안전대책본부 운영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 등을 심의한 뒤 의결했습니다. 무안군 의회는 올 한 해도 의회 본연의 임무에 최선을 다해 나가며 국민을 위한 열린 마음과 집행부와의 소통과 협력을 통해 잘 사는 행복 무안의 미래를 위해 준비할 것을 밝혔습니다. 무안군이 중소기업의 인력난과 청년 실업 해소를 위해 전남형 청년 인턴제를 추진합니다. 전남형 청년 인턴제는 중소기업의 청년 취업자가 단기 근무 후 이탈하는 악순환을 방지하고 장기 근속을 유도하기 위해 기존 청년 인턴 사업을 보완하는 사업으로 1인당 지원금이 840만 원에서 1,200만 원까지 증액됐습니다. 근로자 자격은 전남에 주소를 둔 만 18세 이상 39세 이하의 미취업자거나 정규직으로 채용된 자이며 현재 대학 재학생은 지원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이어서 포토단신입니다. 최근 남악 신도시에서 겨울철 재난 예방을 주제로 제238차 안전점검의 날 행사를 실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100여 명이 참여해 소방차 길 터주기, 배려 교통문화 캠페인 등 안전사고 사망자 수 감축을 위한 홍보 활동을 전개했습니다. 지난 1월 18일부터 2월 12일까지 주 3회 군청 전산교육장에서 진행되는 스마트폰 활용교육이 어르신들의 냉맹 탈출에 큰 도움이 돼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9개 읍면 주민 270명으로 구성된 무안군 지역자율방재단은 평균 20cm가량의 적설량을 기록한 지난 1월 23일부터 24일까지 소유한 중장비를 이용해 읍면 시가지 마을 안길 등에 쌓인 눈을 신속하게 제거하는 작업을 실시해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무안초교가 개교 100주년을 맞아 기념 제막식을 가졌습니다. 이와 함께 100주년 기념사업추진위는 지난 2년 동안 자료를 수집해 무안초교 100년사 책자를 발간해 동문들에게 배부했습니다.
주민이 직접 참여하는 무안군 행복한 마을 만들기 사업을 추진하기 위해 마을 리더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군은 행복한 마을 만들기 참여 마을을 확정해 우수마을의 사업비를 지원할 계획입니다. 무안군 보건소가 2월까지 운영하는 농한기 심뇌혈관 질환 예방관리 교실이 경로당 어르신들에게 전문화된 건강관리 프로그램을 제공해 심뇌혈관 질환 예방과 자가 건강관리 능력 향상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새로운 소득 작목으로 추진한 신품종 풋마늘 실증재배 시범사업이 겨울철 소득 작목으로 높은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무안군 몽탄면 양장리에 위치한 재배단지 비가림 시설 내에서 지난해 9월 파종한 잎마늘이 3.3제곱미터당 20kg 이상이 생산돼 단위 면적당 5만 원 이상의 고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현재 생산되는 잎마늘은 주산지인 제주산보다 품질과 향이 뛰어나고 비타민C 함량이 많아 겨울철 입맛을 살리는 건강식품으로 소비자들이 많이 찾고 있습니다. 여성 농업인이 출산 등으로 영농을 일시 중단하게 될 경우를 대비해 농가 도우미 지원 사업이 추진됩니다. 농가 도우미 지원 사업은 출산 또는 출산 예정인 여성 농업인의 영농 활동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군에 거주하는 여성 농업인이 1000제곱미터 이상의 농지를 경작하거나 연중 90일 이상 농업에 종사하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올해는 총 5명의 농가 도우미를 지원할 예정이며 사업 신청은 거주지 읍면사무소에서 연중 가능합니다. 무안군 오승우 미술관에서 바다를 주제로 한 전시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오승우 미술관은 목포대 미술학과와 함께 바다를 주제로 한 그림과 조형물 등을 전시하는 바다 이야기전을 2월 말까지 개최합니다. 바다 이야기는 죽은 물고기를 손으로 모아 애도하거나 비닐 우산으로 생명을 감싼 작품 등이 전시돼 절망을 극복하고 미래를 받아들이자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 지역 실과소를 찾아가 구체적인 업무를 알아보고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정책들을 살펴봅니다. 오늘은 고령화된 농촌 현실 속에 잇따른 세계시장 개방에 대한 모색에 총력을 쏟고 있는 무안군 농업기술센터를 찾아갔습니다.
한중 FTA로 인해 우리 농수축산업도 글로벌 경쟁력을 갖추지 않으면 살아남기 힘든 현실. 무안군은 영농인들이 자주 이용하는 농업기술센터에 농정과, 농촌지원과, 친환경 농업과, 축산과를 한 곳에 모았습니다. 모든 업무를 원스톱으로 해결하고 일괄된 정책을 펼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 그 농업기술센터는 그 농업행정과 통합이 돼가지고 농정과에서는 그 농업 정책을 수립하고 또 식품 가공 쪽에 그 주로 업무를 추진하고 있고, 농촌 지원과 쪽에서는 그 농기계 임대, 그 다음에 미래 후계 농업 인력 육성 등을 위해서 교육을 중점적으로 하고 있으며, 또한 그 일부 그 농산물 생산에서 부가가치를 활용해서 농산물 가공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며, 친환경 농업과에서는 전문적으로 생산과 그 고품질 농산물 생산을 위해서 그 각종 지원 사업을 펴고 시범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 현장 중심의 기술 보급을 추진하고 있고, 축산과에서는 축산 정책 및 그리고 FTA 체결에 대한 그 대책을 전반적으로 추진하고,
잇따른 세계 시장 개방 속에 무안농기센터는 오히려 지역 내 우수 농산물을 중국 시장에 내다 팔 수 있는 기회의 장으로 보고 있습니다. 핵심 목표가 소득이 보장되는 농업 환경 조성, 저비용 고효율의 돈 버는 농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이를 위해 최우선 과제로 농촌 고령화를 극복할 영농기계화 등 농기계 임대 사업을 늘리고 농기계 작업 인력까지 임대가 가능한 환경을 조성할 방침입니다.
우리 무안군 국외 읍면에 공의 농기계 임대사업소를 설치 확장해 나가는 데 목표를 두고 우선 운남면에 농기계 임대사업소를 금년에 확충할 계획입니다. 또한 고령화되는 우리 농업 여성인들의 편의를 도모하기 위해서 농작업 편의 장비도 충분히 확충을 하고, 또한 그동안에 운영하고 있는 농기계 임대사업소에 대한 기종별 활용도, 선호도 등을 충분히 조사해서.
또 농산물 가공을 통해 부가가치를 창출하고 로컬푸드 생산 기반 지원 확대 등 농업 6차 사업화에도 초점을 맞출 방침입니다. 주력 특산물인 양파 부산물 자원화센터를 신축하고 저비용 고소득 축산 경영을 위해 사료작물 재배 면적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고품질 농산물 생산과 또 거기에 따른 생산비 절감을 중점적으로 추진하고 있는데, 그중에 그 생산비 절감은 저희가 그 양파 기계화하고 또 밭작물 기계화를 중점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 유능하고 열정 있는 농업인에게 자금을 지원하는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국민보다 더 많은 국민 사람들이 살고 조사료를 조사를 거쳐야 뭐 나라 무슨 뭐 콩.
후계 농업 경영인 육성사업 등 각종 전문화된 교육을 통해 미래 농업 전문 인력 양성에도 주력하고 있습니다.
무안군에서는 그 새해 실용화 교육을 해서 전문 종목에 대한 그 두 번의 교육과 각 읍면별로 국외소에서 현장 교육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또 여름철에는 여름철에 각 부락을 찾아가서 현장 교육을 추진하고, 또 한 가지 그 농촌 지원과에서는 품목별 교육을 농어민 대학과 아울러서 그 연중 계속 실시하고, 특히 그 작은 강소농 교육을 중점적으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위기를 도약의 기회로 삼겠다는 무안군 농업기술센터. 글로벌 경쟁력을 갖추기 위한 노력들이 값진 열매로 보답되기를 기대합니다. 다음은 알뜰 생활정보입니다. 무안군은 6차 산업화를 주도할 농산물 가공 창업 교육생을 2월 19일까지 모집합니다. 모집 분야는 소규모 창업 준비반, 전통 발효반, 창업 실용화반이며 기타 자세한 내용은 무안군청 홈페이지를 참고하거나 군 농업기술센터로 문의하면 됩니다. 지역에 거주하는 농업인과 생산자 단체, 농림축산식품업 관련 산업 종사자를 대상으로 2월 12일까지 2017년도 농림축산식품 분야 지원사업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신청은 농산물 공동출하 확대 지원사업과 농촌 공동체 활성화 지원사업, 지역전략 식품산업 육성사업 등 70개로 무안군 농업기술센터 또는 읍면사무소 등에 비치된 사업 신청서를 작성해 제출하면 됩니다. 무안군은 동절기 복지 사각지대 집중 발굴을 위해 어려운 이웃의 제보를 접수받고 있습니다. 집중 발굴 기간은 2월 말까지며 접수나 제보는 주민복지실에서 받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네트워크 무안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